제가 왔다는 건 클라이맥스라는 뜻이죠.
나 보호막 내부에 다녀오신 모양이군요. 안의 상황은 어땠나요?
골이 띵해요. 거기 뭔가 이상해요. 안 그래도 시커먼 안개 같은 게 자욱해서 기분 나쁜데 뭔가 숨이 턱턱 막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디서 이런 느낌 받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어디였더라?
혹시 당신이 예전에 찾은 적이 있는 용의 영지와 비슷한 느낌 아니었나요?
아, 맞아요. 거기에요, 거기. 거기랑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역시 그랬군요. 방금 전에 데이비드의 컴퓨터에서 몇 가지 정보를 더 알아냈어요. 손님, 예전에 데이비드와 함께 용의 영지를 찾은 적이 있으실 거예요. 데이비드는 그때 단순히 교섭을 위해 거길 찾은 게 아니었어요. 데이비드는 애초부터 용의 영지의 주인인 아스타로트와 내통하고 있었어요. 그는 아스타로트의 신서울 침공을 도와주는 대신 아스타로트에게 힘을 요구했죠. 당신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위상력 상실증으로 힘을 잃었던 김기태가 아스타로트에 의해 힘을 되찾은 걸요. 아스타로트는 같은 방식으로 데이비드에게 힘을 준 거예요. 즉, 데이비드가 용의 영지의 막무가내로 들어간 진짜 이유는 아스타로트와 접촉해서 그에게 힘을 얻기 위해서였어요.
뭐라고요? 그게 진짜인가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데이비드는 아스타로트에게서 힘을 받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었죠. 아스타로트조차 몰랐던 그의 진짜 목적은 아스타로트의 심장이었어요. 그는 차원종의 심장을 자신의 몸에 이식해서 아자젤의 의식과 위상력을 받아들이기에 적합한 그릇이 되려 했던 거예요. 하지만 몸에 함부로 차원종 기관을 이식했다간 거부 반응이 일어날 게 분명했죠. 그래서 미리 아스타로트의 힘을 얻어둔 거예요. 아스타로트의 힘을 가짐으로써 심장이 이식됐을 때의 거부 반응을 줄이려 했던 거겠죠.
이게 데이비드가 아스타로트의 신서울 침공에 협력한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는 이번 사태를 빌미로 지부장을 실각시킨 뒤 사태를 수습한 공을 독차지해 자신이 지부장이 되기 위해서죠. 당신이 지금 다녀온 곳에서 아스타로트의 영지와 비슷한 느낌을 받은 건 데이비드의 몸에 있는 아스타로트의 심장 때문일 거예요. 그가 힘과 권력을 얻기 위해 몸에 심은 차원종 심장이 주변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는 거겠죠.
자기가 힘을 얻으려고 도시를 위험에 빠뜨리다니. 더더욱 용서할 수 없게 됐어요.
동감이에요. 정말 용서할 수 없는 남자예요. 이번엔 알아낸 건 여기까지예요. 계속해서 데이비드의 컴퓨터를 조사해보죠. 다른 정보가 들어오면 공유해드릴게요.
싸게 해드리죠. 오늘로 장사가 끝날지도 모르니.
아직도 데이비드의 컴퓨터 안에는 protect가 걸린 파일들이 많아요. 계속해서 그 파일들을 건드려보죠. 도움이 되는 정보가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손님은 계속해서 보호막 내부의 거리를 탐색해주세요. 부디 조심하시고요. 적은 목표를 위해서라면 사람의 목숨도 우습게 여기는 자니까요.
이번이 마지막 거래가 아니길. <laughs> 아, 이거 스릴 넘치는 상황이군요.